조금 전에 마치 어, 민생법안 엄청 걱정하시듯이 말씀을 하셨는데요. 제가 지난번 전 김홍일 방통위원장께 임명되고 난 다음에 한 가장 큰 방통위 업적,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다, 무엇이냐 물어봤을 때 아무 말도 못하셨습니다. 기억할 수 있는 게 없죠, 사실. 마치 지금 민생법안 처리를 당장이라도 해야 되는데 국회가 발목 잡는 것처럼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이번 정권 들어서 방통위에서 제대로 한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진숙 증인께서는 지금 자꾸 직무와 관련된 거 대답할 수 없다고 하면서 탄핵 소추 당한 거 방패 삼아서 지금 청문회에 농락하고 계시고요. 직무대행은 본인 권한 없다고 하시면서 대답을 계속 회피하시는데 두 분 참 보기 좋습니다. 두 분 나란히 앉아서 청문회 무력화시키려는 노력에 눈물이 나고요. 어, 두 분은 책임감이 정말로 없구나, 전혀 찾아볼 수 없구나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진숙 증인, 혹시 오늘이 어떤 날인지 알고 계실까요?
네. 이 차 청문회 하는 날입니다.
그거 말고요.
말씀하시죠.
국가, 우리나라에서 정한 기념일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하시죠.
제십이 차 세계 일본군 위안부 기림일입니다. 오늘 행사가 있었고요. 어떤 날이냐면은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사일 자신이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임을 공개 증언한 김학순 할머니를 비롯한 수많은 위안부 피해자들의 용기를 기리는 날입니다. 기림일이에요. 지난 인사청문회에서 이진숙 당시 후보자께서는 일본군 위안부에 대해서 강제성이냐 자발적이냐 물어봤을 때 논쟁적이란 사, 사, 논쟁적 사안이라고 말씀하셨었죠. 그때 존경하는 최민희 위원장님의 질문에 개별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다라고 말을 바꾸셨어요. 참으로 놀라운 역사인식입니다. 그런 역사인식 가진 사람이 공영방송의 이사 선임 절차 진행하게 되면 국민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벌써 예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현재 방송장악이 진행 중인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가 광복절 특집이라면서 이승만 찬양 일색에 친일을 옹호하는 다큐멘터리 방영한다고 하네요. 김태규 직무대행은 똑바로 앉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니, 지금 뭐 걸려서.
멈춰주세요, 시간.
시간 멈추세요.
예.
이미 올해 초에 영화진흥위원회가 영화로 보기 힘들다, 기본도 갖추지 않았다, 독립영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의 공영방송에서 친일을 옹호하는 방송, 그것도 광복절에 틀겠다라는 결정 누가 내렸는지 진짜 궁금하고요. 케이비에스는 이 정도 수준의 영화를 사는데 어, 보통 통상의 독립영화 사는데 드는 비용의 두 배를 들여서 웃돈까지 얹어서 구매해서 방영한다고 합니다. 케이비에스는 공영방송이죠. 대체 왜 케이비에스는 이렇게 매국적으로 망가지기 시작을 했을까 궁금하고요. 특히 오늘 같은 날 다시 한번 묻지 않을 수 없고, 우리가 방문진 이사 선임에 대해서 절차상의 문제를 삼는 이유는 결국 여기에 있습니다. 광복절의 친일 행적 일삼은 이승만 다큐멘터리, 지금 야당에서 아까 일어나 계셨었는데 야당에서 일어나실, 아, 여당에서 일어나 계셨는데 여당에서 일어날 일이 아니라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야 할 판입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이진숙 증인께서는 아직도 일본, 일본군 위안부에 대해서 강제성이 있다에 대답을 못합니까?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고 어, 대한민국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어, 사상의 자유, 생각의 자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못합니까? 또 말씀에, 말씀을 돌리십니다. 조금 전, 네, 됐습니다.
어, 여기 계신 분들하고 생각이 같거나 다르다고 해서 그 여러 분들하고 같이 생각하기를 강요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만하시죠. 조금 전에 뉴라이트 말씀을 하셨는데, 조금 전에 뉴라이트 말씀을 하셨는데, 뉴라이트 사관은 매국적 친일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견에 동의하십니까? 이것 또한 예 아니오로 대답을 좀 해주십시오.
예, 아니요라고 답변할 수 없는 사안이라고 생각하고요.
의견에 동의를 그러면은 어, 안 한다고 들어 듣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그러면은 어, 저는 광복절 내일 사도광산에 갑니다. 일본의 사도광산을 가서 일본의 친일 행적 밝히러 갑니다. 저의 이런 노력에 전투력을 지금 상승시켜주고 계시고요. 이래서 삐뚤어진 역사인식 가지신 분이 방통위원장직에 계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로 방문진을 비롯한 공영방송 이사선, 이사 임명 선임 현 상태로 강행돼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저는 그 문제점을 지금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드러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은 어, 제 몇 회 광복절이죠? 이진숙 후보자님, 아 증인님?
지금 광복절, 건국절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어, 그 문제에 대해서 여기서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내일은 몇 회 광복절인지도 말씀을 못하세요. 자, 여러 번 말문이 막히네요. 일본인이십니까?
아, 가만 계세요.
아니 그러면은 광복절을 왜 그걸 못하죠?
그런 얘기 해도 벌써 저거 제재하지 않겠습니다.
내일은 제칠십구 회 광복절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역사관은 정동영 의원님 아까 말씀하셨듯이 가치관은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건 정말 답해도 되는 사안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점에 공감을 하신다면 방통위 직원분들께 묻습니다. 이 모든 불법 과정에 공범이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현 이사 선임 과정의 절차적 문제점을 돌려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있는 그대로 본인이 보고 들은 대로 알고 있는 대로 그대로 공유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기피 신청에 대한 셀프 기각하는 이야기 솔직히 위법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사무처장님 다시 질문을 드립니다. 셀프 기각에 대해서 불법성을 인정하십니까?
아니, 위원회에서 결정한 사항에 대해서 처장이 얘기하는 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아까 했던 질문 다시 드립니다. 이것은 셀프 기각에 해당되니 위원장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법률적 검토를 받아보고 회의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회피에 대한 권유하셨습니까?
그런 걸 뭐 사무처에서 의견 개진한 사항은 아니라고 봅니다. 위원회에서 결정하는 사항입니다.
지금 이 순간 모면용으로 버티는 데는 한계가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아까 이진숙 어, 증인의 대답에 제가 너무 기가 막혀서 광복절, 건국절 이야기를 하다니요. 내일이 광복절인데 내일이 광복절, 몇 해 광복절 이야기도 못하는 사람이 지금 저 자리에 앉아있다니 전 정말 참담합니다. 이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전 국민이 보고 있는 사이에 보, 보, 보시면서 여기에 대한 국민적인 판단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저는 질의 마치겠습니다. 더 이상 할 이유가 없네요.
저 여기 오기 전에 미국의 그 청문회를 보고 왔습니다. 보고 왔는데 모욕적으로 마치 초등학교 학생한테 질문하듯이 몇 회 광복절이냐.
아니, 중단하세요. 중단하세요.
저는 그런 질문을 모욕적으로 느꼈기 때문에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중단, 중단하세요. 아니, 그냥 답변하세요. 몇 회 반복, 광복절인 거 그거 뭐 그냥 답하면 되지. 그런 거에 의미 부여를 하십니까? 아무것도 아니잖아요.